오케이, come on. 자, 여긴 또 어디냐? 저도 처음 오는 곳인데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xin chào 안녕하세요. 자, 여기 저도 오늘 처음 옵니다. 오늘 깜비가 여기 왜 왔냐? 여기 삼 군이거든요, 여러분들. 완전 local인데, 아, 우리가 저번에 케이팝 커버 댄스를 한번 도전을 했었는데 예상치 못한 그 투이라는 친구의 부상으로 거의 이제 촬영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한 명 멤버가 빠져서 쉬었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이번에 바짝 한 이 주 정도만 연습을 해서 다른 새로운 곡으로 한번 커버 댄스를 해보려고 오늘 첫 연습 날입니다. 예. 위플래쉬. 노래는 위플래시로 할 거고, 그래서 원래 기존 까멘터가 이용하던 연습실이 있는데 오늘 주말 일요일이라서 꽉 찼나봐 예약이. 그래가지고 다른 곳으로 왔어요. 예. 그래서 다른 연습실을 찾아서 삼 군으로 왔거든요. 주소를 따라 한번 가볼게요. 예. 이상한 골목에 있어.
Oh, satisfy my ego, satisfy my ego, satisfy my ego, satisfy, satisfy, satisfy my ego, satisfy my ego, satisfy my ego, satisfy, satisfy. Whatever.
Hi, 너와? See you. 아, come on. 알려주네요 위치를. 아, 찾았다 찾았다. 와, 와, 이렇게 안 보이는구나. 와, 여기 또 좋은 건물이 여기 딱 숨어져 있네. 새 건물인데? 애들 왔나 모르겠네. 뭔지 싸우자 도안 너도 와탕. 아, 도안 마세. 어. 뭐지? 어떻게 하지? 이거 걸어가야 돼 설마? 왜? 엘리베이터 있겠지? 아, 그렇죠. 엘리베이터 있네요. 다행이네요. 예. 자, 잠시 터질 수 있습니다. 아, 저번 연습실은 저기 엘리베이터 없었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할 수 있겠어 너네? 근데?
Bật bật bật
케이씨 오늘 없어요. 케이씨 오늘 없고 집안일 할 수 있겠어? Có thể?
Tụi em có chuyện muốn nói.
자, 열심히 한번 해보자. 어. 원래
Chuẩn bị tinh thần đi.
아, 맨날 이거 붙이고 다니더라 이거 리니 이제 이거
Ờ, 힘들어.
힘들어? 어렵지?
힘들어.
Khó không?
Khó. Super hard. Super super difficult luôn.
Super hard?
되겠는데?
Hết rồi. Hết rồi, hôm nay tụi em tập nhiêu đó.
아, 여기까지 연습 많이 했네, 니우마.
Không ta cắt được. Biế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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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ết.
야, 오늘 좀 준비 많이 했다, 없나이 준비니. 와, 이거 이거 보니까 형들 그거 생각나네. 이거 허니가 사줬던 거, 이거 사준 거 그게 아니라 같이 산 거. 멤버도 다 정했나?
Xong rồi tới em.
누가 누가 했지? 어.
Rồi vô một hàng đi.
다 각자 멤버 정했나 보네.
Tập tập tập.
누가 카리나야? 아, 아이 카리나.
Casey, Karina.
아, 케이씨가 카리나야?
Không có ai chạy dạy đâu.
야, 근데 진짜 어렵긴 하다. 팀 할 수 있어?
Ừ?
응? 엠, 너 홈. 아, 그래? 오, 자신감 좋아. 어. 자신감 프로야. 어. 맞는 건지 모르겠네. 자신감 프로야, 프로. 어, 진지해, 애들 진지해. 뭐해? 졸립냐? 뭔 와?
Em ra em chết rồi.
째라. 어려워? 가와.
Em mệt đó.
아, 힘들어. 아, 근데 이 주 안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음.
Ra nè, xuống, đi lên. Còn nếu mà ví dụ mà em từ bên đây em qua là nắm xong xong rồi ra, xuống, lên. Ờ. Thì đấy, tập thử.
Có thể là em sẽ massage, em có thể massage không?
아, 지금 개인기 하나 연습하겠다는데, 막내가?
Tắt, qua, xuống, xuống, qua, qua.
호호. 오야, 오야.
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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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ờ.
Ờ.
야, 목걸이 팍 살랐어. 조심해, 조심해. 야, 다 깨졌다, 야. 너무 열심히 했다, 이게. 나 다 주셔라, 이거. 먹어? 오케이. 배고파?
Anh ơi, em có việc nên em về trước.
아, 너 가야 돼? 오케이, 집에 가.
Ăn xíu thôi.
Running in the walls, I can't help myself. Comparing all the I had to everybody else.
오늘
Why do I feel so numb?
까멘터 위플래쉬 커버 댄스 연습하는 날인데 오늘이 마지막 연습은 아닐 테고 깜비가 와서 점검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애들 얼마나 진행됐나 확인 후 다음 주에 의상, 메이크업, 그다음에 카메라까지 다 따로 불러가지고 위플래쉬 커버 댄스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얼마야 이거? 아, 신토조. 야, 형도 신토 이만 오천 동이야. 스무디거든. 신토가 스무디란 뜻이거든요. 진짜 싸다. 역시 local이라서. 모든 음료가 이만 오천 동 미만이야. 예. 이런 과일 음료가 어, 진짜 싸긴 하다. 근데 뭐 만약에 환율이 옛날 같으면은 큰 사이즈가 천 원이란 얘기입니다. 예. 이제 환율이 안 좋아서 그러지. 예. 작은 사이즈는 뭐 칠백오십 원이고. 예. 그러면 천오백 원 냈는데 잔돈이 남아요. 입니다. 와, 요게 삼, 이만 오천 동. 맛있어. 맛있으면 됐지 뭐. 가보자, 형들. 또 길 찾아가야 돼. 와, 이런데 뭐가 있는 거야? 어머나, 니 무섭다. 여기 뭐 하는 데고 여기. 우리나라도 옛날에 이런 골목 많았나? 나도 옛날 저기 서울 변두리 살았지만 골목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닌가 이랬나? 어디지? 다 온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다. 어. 다 왔다. 와, 여기에 그 저번에 갔던 데랑 같은 브랜드 같은데 여기? 어. 거기랑 같은 이름이야. 어. Hello? Tháng mấy? Phòng mấy? 아, phòng một à? 오케이. 어이, 놀래라 씨. 여기 이렇게 작아 여기. 어, 안녕.
À, 힘들어.
힘들어? 진짜? 여기 좀 작네. Phòng nhỏ.
Ờ, tại vì em em book lịch người ta nhưng mà người ta quên note cái lịch của em vô, cho nên là còn có mỗi phòng này với lại bảy rưỡi phải trả phòng rồi.
아, 그래. 아, 안녕하세요. 히미도 안녕. 린도 안녕. 도라이 안녕.
À.
아, 도안이 말로는 원래 딴 데를 예약을 해놨는데 직원이 까먹고 예약을 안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랑 방도 바뀌었대. 자, 연습은 잘 돼가고 있나요?
Ok, chút chút.
쭉쭉 조금?
조금 더. Thêm 없어.
조금.
Thêm một tiếng nữa, one hour là 우리 끝났어. But no. So hot, so hot.
자, 얘들 한번 해보자. 보여줘, 보여줘.
Stand up.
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잘하네. 어. 아니, 애들이 춤을 잘 추니까 네, 커버 댄스 해보는 거지, 도전으로. 예. 베트남에서.
아, 힘들어.
힘들어? 연습 많이 했구나 오늘. Hôm nay tập từ mấy giờ?
năm giờ.
아, 어이구, 벌써 두 시간 했네 연습을. 음.
Thì em nói gì thôi.
가, 가겠습니다. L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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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ột hai ba.
Help me out, help me out. I'm tearing myself down, I'm picking myself up. My cell phone got no one, been calling for someone. No one can help me out now. I'm tearing myself down, I'm picking myself up.
What's up? 요, 호호. 오케이 오케이. 야, 오늘 애들 저 이뻐 보인다. 메이크업 하니까 이쁘네. 네. 물 사야 되나? Có nước suối. 가자. 오우야. 위플래시 따라서 사긴 샀네 옷을. 자, 오늘
유하.
자, 까메토 오늘 와, 연예인이 따로 없네. 좀 아이돌. 와. 자, 오늘 드디어 단 이 주 만에 연습했거든요. 위플래시 커버 댄스 도전. 네, 도전!
도전!
가자, 니디디. 일단은 야외에서 또 연습하다 보면 더울 거란 말이죠. 그래서 마실 거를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먹고 싶은 거 사, 웡지. 어.
Gì nữa?
도환이 오늘 너무 짧은데? 어. 오케이?
Cầm tay em đi, ta cầm không được.
어, 애들 이거, 이거다. 오늘 위플래시입니다. 이거 따라 산 거 같은데, 의상을. 힘이 안녕. 와.
Tính hai cái hộp hết.
야, 오늘 힘이 좀 달라 보이네.
Ấy là make up theo tông của tụi nó.
오.
Người ta ở bên kia bé ơi. À bên kia hả? Người ta ở bên kia. À cuối cùng là bên đây hay là bên kia? Ở đây hả? Ở đây hả?
오호. 지금, 아, 촬영 장비 세팅 중이다, 형들. 어휴, 패널이랑 다, 다 있네. Hôm nay người 나 메이크업 쳐. 어. 애들 다 사람 불러서 오늘 메이크업 받았다고. 확실히 너네가 각자가 하는 거랑 좀 다르긴 하다.
Ồ. Đẹp gái không anh?
네, 어, 리는 확실히 어, 오늘 이쁘네요.
가멘터 최초 컨텐츠 커버 댄스 왔다 왔다. 케이씨 왔다. 야, 오늘 카리나입니다. 예. 카리나 역할 맡, 맡, 맡은 오늘 케이씨. 야, 야, 이거 신발이 괜찮아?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탄알집이 여기 있네? Hôm nay chắc chắn được không? 진짜 믿, 믿는다. Anh tin em, 오케이? 좋아요. 케이씨 오늘 복장이. 라라라라라 마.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케이씨가 틀린 것 같은데. 어. 야, 카리나가 틀리면 어떡해.
look, give 'em whiplash. Right now it's going. One look, give 'em whiplash.
카리나가 지금 현재 예, 케이씨입니다. 예. 케이씨, 카리나, em là 아야.
Window.
윈터고 노안이는 아, 아야. 지젤.
Ninh ninh. Khúc đi khúc hai là khúc uh...
화이팅! Cố lên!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with a big flash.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Touch that. Uh, 보이지 않아 dash. One look, give 'em whiplash.
끊어가면서 하는 중인데 과연 이번엔 오케이 하실 것인지 여러분들 만족하는 눈빛인지요.
À, cái đó em em bị đơ á.
Sao mày cứ khận vậy bé? Ừ. Nhìn thằng đó tại vì nó không có mượn.
Taxi.
Ừ.
Bẹt bên. Là
Cố lên! Cố lên!
One look, give 'em whiplash. Touch that. Whip, whiplash. 다가와도 can't touch that. Whip, whiplash. Whip, whiplash. Whiplash. One look, give 'em whiplash.
과연 이번에는 모두 만족할지. 지금 두 시간 좀 넘은 것 같아요. 아까 열한 시 넘어서 시작했으니까. 예.
Such a problem. Tell me what I gotta do so I can solve it.
Thank you.
'Cause I can't solve it.
선물야?
And it's honestly insane how much I want you.
빠빠로. 야, 걷는 건 손을 치지 말자.
How much I want you. Oh, it hurts to be so close. I just gotta know for sure. So tell me if you love me lots, love me lots, love me not, love me not. 'Cause I don't wanna be the only one. Just thinking, did you ever really care at all? What we had is mutual. So hold me close and say you won't let go. And I could just move on. There's no one in the world as cool as you are.
So girl, how could I? 'Cause I wanna be the one who makes you happy, who makes you happy. Oh, it hurts to be so close. I just gotta know for sure. So tell me if you love me less, love me less, love me not, love me not. 'Cause I don't wanna be the only one. Just thinking, did you?